기도하심으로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모습들 솔직히 주님 앞에 내려놓고 말씀 안에서 우리를 변화시켜가는 귀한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반갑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3장 말씀입니다. 13장은 계속해서 이어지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이야기 중에 등장하는 내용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말씀을 나누실 때에 <clears throat> 몇몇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한 가지의 소식을 알려주게 됩니다. 그 소식은 당시에 유대 총독이었던 빌라도가 갈릴리의 사람들을 학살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내용을 조금 깊이 들여다보면 당시 로마 군인들이 예루살렘에 주둔해 있을 때였는데 갈릴리에서 몇몇 사람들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유대 예루살렘으로 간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이제 절기 때 제사를 드리려고 준비하는 그 순례자들을 어떤 이유였는지는 정확히 나오진 않지만 이제 그 군인들이 죽이게 되는 사건이 일어난 거죠. 이것을 전하는 사람들의 의도는 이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군인이나 빌라도가 학살했다는 게, 죽였다라는 게 잘못된 게 아니라 지금 갈릴리에서 간 이 사람들이 잘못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죄인된 마음, 죄인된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제사를 안 받으시고 그들이 죽을 수밖에 없는 자리를 얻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아마 유대인의 전통적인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에게 재난을 주신다, 벌을 받는다, 이런 개념이죠. 4절에 보면 비슷한 이야기가 또 나오는데 실로암이라고 잘 아시죠? 실로암의 망대, 큰 망대가 이제 탑이 있었는데 그 탑이 갑자기 무너져가지고 그곳에 있던 18명의 사람들이 죽게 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근데 그건 역시 그 당시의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죄가 있어서 잘못한 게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벌을 받는다라고 취급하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생각과 태도가 당시의 유대 종교 사회에서 유대인들이 갖는 일방적인 생각이었고 또 그들이 다른 사람들을 보는 관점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들이 과부라든가 고아라든가 이런 사람들을 볼 때도 비슷한 관점으로 보고요. 특별히 장애를 가진 사람, 병을 가진 사람들을 볼 때도 그들은 죄 때문에 저주를 받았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왔을 때 예수님께서 이것을 반박하시면서 그들에게 대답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이거죠. 그들이 더 큰 죄인이기 때문에 이러한 일이 일어난 것이 아니다. 그들이 죄 때문에 잘못해서 일어난 게 아니다. 그런 생각을 버려야 된다. 모든 사람이 죄 가운데 똑같다. 그렇기 때문에 그 죄를 해결하지 않으면 이러한 형벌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는 그런 자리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니까 그러한 생각들을 버리고 너희들의 모습을 회개함으로 돌이키는 자들이 되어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작은 죄나 큰 죄가 따로 없죠. 어떤 사람은 큰 죄를 졌기 때문에 더 큰 벌을 받고 작은 죄를 받기 때문에 작은 벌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는 모두 동일하고 그 죄는 모든 이들에게 심판을 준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또 어떤 사람도 자기의 행위로 의로움을 얻을 수 없는 거죠. 작은 죄라도 짓고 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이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또 회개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모습을 강하게 지적하시고 죄를 지은 모든 자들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기 때문에 그것으로부터 돌이켜서 회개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자리로 나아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들을 맺는 자가 되라고 이어서 말씀하시는 거죠. 주인이 무화과 나무를 심고 또 그것을 잘 가꾸도록 사람을 배치하는 이유는 결국 열매를 얻기 위함이라 라는 비유를 드십니다. 근데 이제 심어놓고 계속 가는데 아무런 열매를 못 얻어요. 계속 기다려주는데 열매가 맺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것을 찍어버리라는 명령을 내리시게 되는 거죠. 그런 것처럼 결국 열매 맺지 못하고 그냥 형식적으로나 말로나 오히려 믿음이 다른 이들의 아픔과 빛을 가리는 역할을 하게 된다면 그것은 열매 맺지 못하는 믿음이기 때문에 찍혀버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포도원 지기가 1년에 마지막 한 번의 기회를 달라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회개의 기회, 복음을 통한 구원의 기회를 주었을 때에 그것을 통해서 돌아오는 자만이, 회개하고 열매 맺는 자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강한 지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도 좀 교만한 잣대를 가지고 우리의 종교적인 것을 다른 이들의 잣대, 평가의 기준으로 삼는 경우들이 많죠. 믿음이 없기 때문에 가난하다고 비난하기도 하고, 믿음이 없어서 또 교회를 다니지 않아서 벌을 받는다고 말하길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죄를 보지 못하고 다른 이들을 정죄하는 유대인들의 모습과 다를 바 없는 거죠.
오늘 우리 안에 있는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늘 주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새롭게 세워가며 다른 이들을 향해 주의 아름다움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